오늘은 뽀양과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합방을 할 거예요.
<laughs>
빨리 오쇼.
기다려봐.
저희가 요즘 합방을 너무 자주 해서 그런지 떡락을 하더라고요. <laughs> 중앙하자, 중앙 솔직히.
하하하.
왜 중앙을 하냐면은 그냥요.
뜬.
아마겟돈. 아마겟 어딨어 얘. 아마겟돈. 아마겟돈, 아마겟돈, 아마겟돈. 우리 여기 위에서만 싸울래?
그래.
그래, 올라와. 난 반대쪽으로 갈게.
하지 마마.
같이 가. 같이 가는 거야. 어, 아니, 야, 숨으면 어떡해.
나 이기고 싶다.
어?
나 이기고 싶어.
이기고 싶어?
아니, 배추 영상 보면 제 목소리가 안 들어있다, 이, 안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크, 좀 크게 말해보려고요.
아마겟돈. 아, 근데 제가 사실 총 완전 못 쏴요. 칼 금지, 칼 금지. 칼도 던지는 것만 가능. 던지기. 어, 내려가시면은 그냥 가만히 있어야 돼요. 내가 쏠 거니까. 짜자잔. 그럼 저 이제 막 할게요, 게임. 뽀양이 그렇게 이기고 싶다니까 게임을 막 하겠습니다, 이제. 저 친구가 무섭게 너무.
아, 깜짝이야.
아이고, 나, 나 잘못했어. 잠시만. 컷. 어, 진, 아, 제발. 아, 맞지 말아줘, 진짜. 아니, 막, 이제 영상 안 킬 때, 뽀양이 막 놀러 와가지고 하거든요? 근데 총을 맞고 싶은가 봐요. 아니, 막, 이상한 데로 이기게 해주려고 해도 막 맞더라고요.
그래서
어쩜 좋지? 다시 와, 다시 와.
잠깐만. 내가 이것 좀 보고 싶다. 나 그거 어떻게 사지?
너 뭐 사고 싶은데 이거 사고 싶어?
응.
나 전에 썼던 거?
근데 이건 뭐야?
이거는 빨리 달릴 수 있는 거.
이거는?
이거는 어, 이십오 초 동안 모든 플레이어의 시야를 감소시켜.
이거
이거는 빨리 가는 거. 총의 발사 속도를 사십오 퍼센트 증가시켜. 아, 읽어 좀 그냥. 빨리 와. 코인을 모아야지.
야, 빨리 와. 빨리 오라고.
아, 진짜 짜증나네. 야, 우리 삼, 사 대 사 하자.
어, 지금 난, 어, 사대에서 어디로 가?
여기로.
일로 와.
삼 대 삼 하자.
오케이, 야, 일로 들, 아, 안 되네. 어, 야, 들어와.
오, 자, 지금, 지금. 음, 짠. 우리가 너무 못한다.
리지 겁나 클릭. 리지, 리지 엄청 클릭. 아, 근데 이길 수 있을까?
오케이.
아, 뭔가 이번 잘했으면 좋겠는데.
그러니까, 우리 못하는데.
응.
아, 쟤 잘한다, 진짜, 저거, 저거.
그니까, 아니, 저 사람들 잘하는데, 다?
나밖에 안 남아. 오, what the heck.
아니, 개자렉이야.
그니까.
능력 못 쏘는, 어머.
아, 나 죽었.
아니, 나 혼자라고?
야, 진.
아이, 알몸을 죽여야 되네. 저 알몸을 죽여야 되니까 난 뒤로 먼저 갈게.
그니까. 우리 뒤로 돌 것 같아.
내가 뒤로 들어갈게. 이거 왜 안 되노? 저 알몸을 죽이기가 쉽지 않네.
어, 할 것 같은데, 우리? 저, 저놈만 죽이면.
아, 쟤 못하는, 못하는 앤가? 아, 잘하는 사람이다.
개 잘해. 야, 다 태워줄게.
괜찮아, 나 쏠 수 있어. 어, 오케이.
오케이.
<laughs> 드디어.
우리 뒤로, 뒤로, 뒤로 가야 돼, 무조건.
난 앞으로 갈게.
아, 같이 가! 야, 너무 부담감이.
아니, 넌 뒤로 가.
죽었니?
응. <laughs> 어! 잘했어.
아,
뒤로 가는 게 나은 것 같아.
일단 뒤로 가야 돼, 그냥. 제가 먼저 가게 하고 올게.
야, 쏴, 일단 쏴. 일단 쏴야 되거든? 넌 또 왜 죽니?
아니, 진짜로.
아니, 열 대 이 에바잖아.
여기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아니, 뭐해? 아, 이 사람이 에이스래. 내가 한 명 일단 쐈지. 오케이, 쐈고요.
야, 일 대, 야, 일 대 일로 했다고 하지 말래.
암만더 넥스트. 왜? 아니, 그 잘하는 사람이 계속 이기니까 그래. 일단은
사 대 사로 빨리 오셈. 두 명 남았는데.
아, 됐다.
근데 꼭 사 대 사 해야 돼? 일 대 일 하면 안 돼?
어, 내가 너무 불리해. 아, 우리 이 대 이 하자.
그럼 난 총로만 하고 넌 칼로 해.
아니야.
칼, 총 둘 다.
아니야. 우리 이 대 이 하자.
아, 싫어.
삼 대 삼 하자.
타워를 할 수 있잖아. 뭐야, 그냥 선물 상자 클릭하라고 해서 클릭을 했더니. 아, 능력. 땀땀땀땀.
나 왜 너 배출 안 뜨냐?
나도 너, 나도 너 그렇게 떠. 여기는 그렇게 안 뜨는 거. 나 일 대 일 하고 싶어, 근데. 근데 어차피 그거 이 대 이도 사람 없어서 못해. 야, 이제 너가 원하는 맵 해. 나도 프로토타입인데. 거기로 올라가다니 비겁하고. 어머, 칼을 쓰는 거야, 지금? 아니, 야, 이렇게 하는 거 안 돼.
왜?
아니, 그거 내가 너무 불리하잖아. 난 총로만 하는데.
응, 니도 칼해.
그러면 내가 이길 수도 있. 아, 아니. 조작 왜 이러냐, 오늘? 오늘따라 총을 못 쏘잖아.
응.
아? 내 실력 레전드네. 나도 칼 해도 돼?
응.
야, 그냥 모든 능력 다 써도 된다고 해야 돼?
그래.
아니, 근데 진짜 레전드인데 우리 둘 다 실력이 좀 골로 갔어. 어, 나 방금 너 뽀양이라 떴어. 응, 레전드. 어, 난 총으로만 해야지. 난 비겁하게 칼로 하지 않을 거야. 칼로 할 거야, 그냥. 아, 뭐야!
내가 칼은 좀 잘해.
어, 칼 금지돼야겠는데, 이제.
아니야.
야, 너 근데 총 실력 늘려야 되지 않아? 총으로 해보자. 내가 그러면은 막 할게. 어때?
그래.
진짜 막 할 거야. 제가요, 막 하면 말이 많아지거든요? 그래서 말을 많이 하려고요. 어, 나 진짜 막 하고. 아, 난 총으로 해야지. 여러분, 총으로도 이렇게 못하는데 어떻게 게임, 게임 유튜버를 해요. 그러지 마. 근데 나는 왜 너랑 바뀐 거 같지, 뭔가? 아, 맞다. 총으로 해야 돼. 아, 총 쿨타임이,
좀 에바야, 이거.
쿨타임이 좀 짧아야 돼. 제가요, 무빙하면은 또 안 좋거든요. 왜 그래? <laughs> 너 왜 내가 막 하면은. 야, 근데 이제, 이제 단판인데? 아, 뭔가 이번 판 너가 이길 것 같은 느낌이 확 들어. 아, 몰라. 그냥 너가 이길 것 같아. 밤바라밤. 야, 칼 안 된다 했다. 칼 안 된다 했다. 왜 칼로 해? 응.
야, 난 가잖아.
나, 나 이겨도 오십오인데, 넌 저도 사십오니? 야, 이 대 이 아실?
응.
야, 일로 와. 일로 와.
야, 우리 너무 못하는데. 잠깐만, 나 어디, 잠깐만, 어, 잠깐만, 어디 간 거야?
일로 와, 일로 오라고. 왜 안 온, 아니, 뭐해.
아니,
아니, 진짜.
저, 아, 맞아.
아니, 뭐하냐고. 그니까 왜 나가서. 우리 다른 팀 하자.
그래.
내 다리털 좀 봐.
<laughs> 다리털 flirting.
<laughs>
엄마, 웃겨.
다, 다플이야, 다리털 flirting, 다플. 아니, 한모에서 역플하는 사람 너무 많아짐. 야, 이 대 이 안 오노. 우리가 얼마나 잘하는데. 저희 고수예요라고 채팅창에 쳐봐. 제발, 제발.
야,
야, 찍고 있다니까.
나 너 버추 같아. 아, 진짜, 저, 진짜, 저, 진짜 빨리 올 것이지, 진짜.
<laughs> 야, 이럴 시간에 일 대일 끝났겠다.
아니.
둔, 자, 이렇게 했거든, 이렇게 했거든. 아무나 오겠지, 이제? 둔둔, 뚜루룬둔. 두 명만, 두 필, 두 필인데, 두 필. 어?
한 명만!
어. 아니. 잠시만. 아니, 잠시만.
못 나가.
나와봐. 아니.
아니, 뭐 하는데. 들어가자고.
반, 반대쪽으로 가자.
여기, 여기 있잖아. 아니, 뭐 하는데?
아니.
여기 있잖아. 여기 한 자리.
아니, 한 다리로.
얘 나왔을 때 가자. 아니, 어떡하라고, 나를. 나 거기 안 들어갔다.
응, 저 보라돌이. 아무나. 그니까 브이아이피.
야, 우리 반대편 갈래?
아니? 반대편 가면 우리 같은 팀 해야 돼. 음, 한 명만. 음, 내가 너보다 잘함.
<laughs>
내가 너보다 잘함.
아, 저 진짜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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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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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음, 우리의 표정 하나 느낌 속을 기다려온 기대 약속해도 어느 있어도 대면하면 돼. 내 흐름은 내가 걷던 그 길로 기억은 완벽 멀리 말 걸어보고 싶어. 헤이 후, 내 손 분야에서 둘 하나
진짜. 한 명만 제발.
샷 만나면 너무 어려운 계획대로 되는 게 없었어. 만나면 너무 어려워.
넌?
내 이름은 중앙 엄청 클릭. 나 이서 나 이서 나 이서 나 이서 나 나 이서
뭐야, 이거? 바로 베이컨.
야, 저 베이컨 못하는 애 같음. 야, 넌 내가 상대해주지. 깜짝일 순간 날아 아니, 내 팀 죽었다고. 어딨노? 와, 저기 야비하게 숨어버려.
어.
아, 우리 지금 찍고 있는데. 아, 나 나갈래. 나가야지. 나갔어.
안 나갔다.
나갔어. 아이부짱.